싱글 함 타복기라고. 아이고 대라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당 클럽에서 최강 비주얼 담당 서밋입니다. 오늘은 고동바위 싱글을 타기 위해서 싱글을 탈지 그냥 쇠고개로 넘어가 버릴지 고민 중에 있지요. 하지만 남자는 싱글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 싱글 타러 떠나봅시다. 아, 싱글 함 타복기라고 이리 또 끌바를. 아휴, 싱글 함 타복기라고. 아이고 내가, 아유, 아유. 이래서 전기, 이래서 전기 자전거. 다들 전기 자전거 하는 거야. 아유.
Watch the fuck out 나는 도끼 AKA Dirty South Korean. 감히 누가 나를 이겨 감히 누가 나를 이어. I'm here 밤거리보다 화려한 career. I'm real so 난 현실 앞에서 절대 안 기어. Yeah, 내 랩 명품 한번 들으면 모두 구찌. 난 가짜 아닌 정품 확실한 가격이 붙지. 굳이 묻지 않아도 you know my style homie. 한국의 힙합 나밖에 없어. My rhymes lonely. I'm totally different. That's why I'm living in the thunderground. 돈을 쓰는 동시에 또 많은 돈을 벌어. 난 disco dancer. 왜냐면 오늘도 I hustle. 마이크를 잡은 내 손이 말해 가면 달라진다 뻗어가.
뻗어가 손 뻗어봐 내게 손을 뻗어봐. 하나 남은 상품인데 애타게 손 뻗어봐.
오, 덴카이 고.
길거리를 걸어봐 아주 쉽게 heard about me.
오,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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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개코김 더블 D 어떤 이는 나를 legend라 불러봐. I'm ordinary people 많이 평범한 사생활 그러나 못돼 some people 못생긴 건 인정해 항상 순위권 봐. 근데 해마다 꼭 들어 한국 MC top 5. 성실하지 못한 넌 집에서 걸레 난 빨어. 포르노스타처럼 절대 못해 넌 나처럼. 진심 없어 다 망쳐는 진실 없어 요즘 브랑가처럼 넌 작아 옷처럼 택도 없어 빨리 나가겠다. Fuck. 나를 욕할 테면 욕해봐 아니면 유혹해봐. 그래봤자 음악만이 내 달리. 내 의지를 꺾을 테면 꺾어봐. I don't give a fuck about it. 절대 안 멈춰 난 네 way 같이 work a lot. 난
표를 봐 다 눈앞을 바라볼 때 난 기다리지 않아 세상이 날 알아볼 때 내 기름을 헐뜯는 성공에 미친 개들의 울부짖음을 용광로처럼 활활 타는 내 열정의 기름을 구원한 계속 꿈을 꿔. 내 라이벌은 내 자신뿐 난 솔직히 우스워서 무서워. 남과 날 비교하는 게 서서히 밝혀져 가는데 우리부터 다르다는 게 you know.
Turn up ODTG, my alter ego be all dirty, you heard me? Oh baby, I like it raw. Oh baby, I like it raw. Shit, I'm old and rugged and they call me Tiger, you fucking hate it. If you really wanna fucking make you famous, I drop it like it's hot. Potatoes or potatoes, 어떻게 말하건 상관없잖아. 아무리 늙고 병든 호랑이라지만 아직까지 토끼 몇 마리쯤은 섞여 통째로 fucking rabbit. 껑충 껑충 뛰어 도망가봤자 내 친구가 멀어져. 마이클 잭슨의 코브라 같은 난 결국 감으로.